브아걸 멤버 계속 있었었거든요. 근데 정작 제 이름으로 된 앨범을 내서 활동을 해본 적은 없고요. 프로젝트 앨범 가수들 사이에서 그냥 한 트랙 부른 게 다였어요.
늘 무대 위의 주인공을 꿈꾸던 사람.
안녕하세요. 남양주에서 온 30살 김보행입니다.
내 노래도 가이드 했었어요?
네. <laughs> 네, 여자이니까랑요.
여자이니까? 나보다 말다.
네. 그거랑 Tonight이랑.
아, 진짜?
네, 연인이랑.
수많은 가이드 녹음과 코러스 활동, 노래 실력은 인정받았지만 그녀만의 무대를 갖고 싶다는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가수 준비를 계속 오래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피처링이나 코러스나 그런 활동을 좀 많이 했었던 거죠. 회사에 처음에 어렸을 때 막 20대 초반 때 계약이 돼 있었는데 서류상으로 몇 년간 묶여버린 거죠. 딴 회사 못 가게. 5, 6년을 묶여버리고 나니까 그 생활에 제가 다른 데를 가고 싶어도 못 가게 되고 노래를 하고 싶어도 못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아예 못 하게 됐어요. 그냥.
결혼과 함께 잠시 잊고 살았던 꿈을 다시 꾸게 해준 건 연습생 시절 그녀와 함께 노래했던 브라운아이드 걸스의 제아.
이것도 언니가 나가보라 그래서 나가게 된 거예요. 그냥 한번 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야, 주부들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 너도 주부지 않냐. 그래가지고 이제 언니 추천 받아가지고 나오게 됐는데 어떻게 운이 좋아서 올라오게 된 것 같아요. 노래하는 가수가 이제 되고 싶은 게 꿈이죠, 저는. 근데 그거를 결혼하면서 접었다가 솔직히 얘기해서 요 슈퍼디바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실력이 여기까지라서 안 된다고 해도 그 후에 다시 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좀 꿈을 내가 꿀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든 것 같아요.
오늘 우린 모든 걸 끝냈어. 웃으면서 헤어졌어. 만난 동안 행복했었다고 악수도 나눴어. 잘 가라는 너의 한마디가 내 귓가에 맴도는데 서러워서 너무 서러워서 눈물을 삼켜줘. 노래만 불렀어. 온종일 이불 속에 얼굴을 묻고 목이 다 쉬도록 미친 듯 소리치며 노래 불렀어. 맘에도 없는 사람과 하룻밤 후 사랑에 빠져도 받고 널 잃고 싶어서 별짓 다 해봤는데 너를 잊을 수 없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쩌면은 이 프로그램이 보행 씨 같은 분을 다시 한번 만나려고 생기지 않았나 생각도 하게 되네요. 앞으로의 활약을 정말 기대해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뵀었을 때 사실 소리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었는데 오늘 이 노래에서 생각했던 문제점을 조금 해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만 우시기 바랍니다. 네.
후렴구에 가서 의도적으로 좀 프레이즈를 미셨죠.
맘에도 없는 사람과.
이게 호흡 문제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점은 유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소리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었는데.
아니면 호흡 분배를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한 것인지는 모르겠어요.